그때가 뭐예요? 내가 17살인가 16살에 했으니까 몇 년도에 그러니까 그 57년도, 6, 7년도, 57년도. 배워서 한 3년, 그 뭐 3, 4년 배워갖고서 이제 평생을 한 거지, 뭐 그때서부터. 학교도 많이도 못, 우리 나이에 못 댕겼고, 뭐 초등학교 나와갖고 이제 그때 뭐 할 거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때야 뭐 양복점, 이발소, 뭐 모든 거 우리 나이에 다 그거 할 때라 못 먹어서는 그때서부터 이제 나무 집에 가서 구두 일을 배우게 됐지. 아, 여기도 잠깐 왜냐면 내가 총각 때도 왜냐면 허리 오더라고 크게도 좀 했다가 총각적에 돈 좀 벌어가고 했었는데 또 홀랑 까먹고 <laughs> 또 나무 집에 또 가갖고서 이제 또 뭐 이제 또 고생 좀 하고 또 해갖고 여기서 77년도에 여기 와서 내가 또 시작을 했지. 여기 원래 고향이 여기가. 털보양하자면 옛날에 내가 총각 때 아버지를 닮아갖고 이제 아버님이 털이 많았었어. 무지하게 많았었어. 털이 그냥 막 손이고 뭐 그냥 다리고 그냥 무지하게 많아서 그래 별명에 뭐 털보라고, 응? 애들이 털보라고 뭐 이제 불러갖고, 왜냐면 이제 어디가 우리 친구들 보면은 뭐 내 이름은 잘 몰라도 털보라고만 하지. 지금 한 80년도, 70년도는 솔직히 해서 <clears throat> 명절 때 어떤 날 신발이 없어서 못 팔았다고. 신발이 없어서 못 팔았는데 80년도, 85년도 이상 그때서부터 이제 이게 건강계 이렇게 메이커가 내려오고 뭐 막 그냥 신발이 막 쏟아져 나오고서부터 그때서부터면은 이게 조금 하반기에 이제 주문 맞춰 신는 사람들이 많이 떨어지고 기성화 젊은 사람들 다 기성화를 많이 신고 오는 사람만 이제 우리 집 뭐야 맞춰 신는 사람만 하여튼 오게 되고 그래요. 80% 90%는 다 오는 사람들이지. 다. 먼 데서도 그냥 뭐 찾아오고 꼭 맞춰 신는 사람들은 꼭 맞춰 신으니까. 2년 그때야 뭐 지금도 오는 사람들이 보면 한 30년, 40년 된 사람도 지금 뭐예요, 오죠. 글쎄요, 그게 왜냐면 지금 뭐예요, 한 10년도 넘었지. 10년도 넘었는데 그때 뭐예요, 소아마비인데 발이 짝짝해서 신발을 어디가 못 맞춰 신어요. 신발이 맞춰 그냥 막 맞춰 신을 데가 없어갖고 어떻게 알아갖고 우리 털보양하지 말라고 전화가 왔더라고. 그냥 만에 신발을 여기서 하여튼 딴 데 가서 할 수가 없어서 여하튼 여기서 맹길었는데 하여튼 뭐 제작해갖고서 잘 맹길어졌어. 그래서 고맙다고. 그래서 그냥 많이 지금도 전화가 가끔 와요. 전화가 가끔 와서 고맙다고 말이야. 한번 놀러 오면은 꼭 들리라고, 서산 들리라고. 아, 그럼 나한테 배운 사람이 한 40명은 돼요. 40명. 그 중에서는 옛날에는 전부 다 맞춰 신을 때라, 맞춰 신을 때 양화점을 다 했었어. 했었는데 지금 왜냐면 기성화로 이제 뭐 나오고 메이크업도 나오고 모든 게 많이 나오니까 타사냐 많이 그런 게 다 그만두고 뭐 운전도 하고 뭐 노가다도 하고 모든 게 그냥 다 뿔뿔이 해지고 그래갖고 지금은 하는 사람이 별로 없고 이제 지금은 오히려 수선하는 사람이 많지. 수선이 지금 오히려 양화점보다 낫거든 지금. 좋은 거야. 그거 뭐야. 내가 신어서 편해야지만 좋은 거지. 그거 딱 보면 우리는 너무 다 알아. 그냥 발이 어딘가 딱 보면은 딱 보면 알으니까 이 양반이 어디가 불편한가. 내가 하여튼 내가 맹길어서 좋아갖고 편하다고 고맙게 잘 신는다고 해야지만 내가 듣기도 좋고 편하지. 하여튼. 그게 뭐 우리야 이제 평생을 한 건데 후회도 없고 먹이 애들 솔직히 해서 내가 이렇게 악착같이 해갖고 애들 사남매 키웠는데 다 이 자리에서 그래도 가르치고 다 대학교 다 나오고 시집 단계 다 보내고 그러니까 할 일 다 하고 지금 속 편해. 하여튼 속 편해. 남한테 돈 안 꾸르고 하니까 뭐 먹고 살고 뭐 열심히 사는 거지 뭘. 뭐 할 때까지는 뭐 몇 살까지는 하려는지는 모르지만 할 때까지는 내가 하려고 해.